우리는 어제 본문 말씀 이십사 장을 통해서 어, 역사의 마지막 종말에 반드시 우리가 보게 될 것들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그 땅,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지만 죄로 말미암아 저주받은 이 땅이, 그리고 이 혼돈의 성읍이 무너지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이 무너지는 땅 속에서, 이 무너지는 세상 가운데서도 무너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무리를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무너지는 세상과 함께 같이 엎어지는 땅의 주민들도 보게 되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는 결국 우리가 지금까지 마음으로 믿음으로만 보았던, 그리고 누구도 보지 못했던 진정한 왕을 보게 될 것이다. 우리는 어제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왕, 우리는 그 왕을 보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이제 이어지는 이십오 장은 그 나타나신 왕이 하시는 일에 대하여서, 그래서 그 왕이 우리에게 무엇을 베푸시는지, 우리에게 무엇을 하시는지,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경험하는 것에 경험하게 될 것인지에 대하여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그 나타나신 왕, 우리가 마지막 그 순간에 세상이 무너지는 그때에 자기의 백성들 앞과 온 세상 앞에 나타나실 왕이 무엇을 하실 것인지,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경험할 것인지 몇 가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땅의 주민에 대하여 그분이 하실 일을 어, 말씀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바로 땅의 주민들에 대하여는 심판을 베푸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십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나타나신 왕이 십 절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손이 이 산에 나타나시리니 모압이 거름물 속에서 초계가 밟힘같이 자기 처소에서 밟힐 것이지요. 모압이 밟힐 것이다. 그런데 갑자기 모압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 땅의 주민들이 멸망할 것에 대한 심판에 대하여 말씀하시면서 모압을 언급하고 계시는가? 우리가 모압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모압은 어떤 민족입니까? 이사야서 십오 장 우리가 살펴봤었는데 이 절 삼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이사야서 십오 장 이 절 삼 절 말씀, 모압에 대한 말씀인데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바잇과 디보, 어, 산당에 올라가서 울며 모압은 느보와 마드마를 위하여 통곡하도다. 그들이 각각 머리카락을 밀고 각각 수염을 깎았으며 거리에서는 굵은 베옷 몸에 동이었으며 지붕과 넓은 곳에서는 각기 애통하여 심히 울며. 자, 하나님께서 심판을 내리시고 재앙을 내리실 때에 모압은 어떤 존재로 우리에게 소개되었는가 하면, 심판 가운데서도 살 길을 찾기 위하여서 굵은 베옷을 입고 머리털을 밀면서 어떻게든지 살아보려고 아둥바둥하고 있는 인류의 어떤 대표, 표상으로서 모압이 등장했습니다. 하나님은 인류를 심판하세요. 그런데 그 심판 가운데서 모압은 어떤 사람들이었는가 하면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어떻게든 살 길을 찾아보려고 아둥바둥하고 있는 살 길을 찾는, 찾는 인류의 표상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또 모압의 특징은 무엇이었냐 하면 십오 장을 넘어서 십육 장 일 절에 모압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 땅 통치자에게 어린 양들을 드리되 셀라에서부터 광야를 지나 딸 시온산으로 보낼지니라. 모압이 어떻게든 살아보겠다고 자기 산당에 올라가서, 어, 자기 신을 찾기도 하고 어떻게든지 살아보겠다고 지금 베옷을 무릅쓰고 지금 통곡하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살 길을 열어주시는데 셀라에서부터, 셀라는 에돔 지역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살기 위하여서 에돔 땅으로 피하기도 했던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살려고 하는 그들에게 그들을 긍휼히 여기신 하나님께서 살 길을 가르쳐 주셨어요. 너희는 셀라에서부터 나와서 딸 시온산으로 가라. 그리고 거기에 있는 통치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왕에게 어린 양을 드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사실 복음을 들려주신 것입니다. 이곳저곳 살 길을 찾으려고 하는 인류. 그런데 그때에 진정한 살 길은, 살 길은 바로 시온산, 유다의 왕에게 엎드리는 것이다. 우리가 들었던 복음과 똑같은 의미의 복음을 들려주셔서 또한 모압은 심판 가운데서 살 길을 들었던, 복음을 들었던 인류의 표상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러나 또 모압은 어떤 특징이었습니까? 십육 장 육 절을 보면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히 교만하도다. 그가 거만하며 교만하며 분노함도 들었거니와 그의 자랑이 헛되도다. 하나님은 그에게 복음을 들려주셨는데 우리는 모압의 교만을 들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교만이라고 말할까요? 육 장 십이 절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압이 그 산당에서 피곤하도록 봉사하며 자기 성소에 나아가서 기도할지라도 소용이 없으리로다. 어떻게든 살아보겠다고 머리털을 밀고 수염을 깎고 굵은 베옷을 입고 회개하고 있었던 그들에게 하나님은 진짜 살 길을 열어주셔서 유다 땅 시온에게로 가서 그 왕에게 엎드려라 복음을 들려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모압은 결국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교만하여서 자기 신을 끝까지, 하나님을 거부한 채 자기 신을 끝까지 의뢰하면서 거기에서 봉사하고 자기 성소에 나아가서 자기의 어떠함으로, 그러니까 하나님을 거부한 채 다른 신을 향한 어떤, 그리고 자기 자신의 열심을 끝까지 추구하였던, 결국은 하나님을 배신해버린 인류의 표상. 그래서 결국 무엇입니까? 모압이란 하나님의 어떠한 심판과 재난 가운데서 살 길을 찾아서 하나님이 그들을 긍휼히 여기셔서 복음을 들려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자기의 신과 자신을 의뢰하고 하나님을 거부해버린 인류의 대표. 그래서 십일 절은요, 오늘 본문 말씀으로 돌아와서 이십오 장 십일 절은 그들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모압의 특징인데요. 읽어봅니다. 시작. 그가 헤엄치는 자가 헤엄치려고 손을 폄같이 그 속에서 그의 손을 펼 것이나 여호와께서 그의 교만으로 인하여 그의 손이 능숙함에도 불구하고 그를 누르실 것이다. 여러분, 심판의 물이 올라올 때는 구원의 방주로 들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헤엄을 쳐서 결국 살아날 수 없는 것이에요. 그러나 모압은 결국 심판 가운데 살 길을 찾아서 복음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신과 자기 자신을 의지한, 그래서 스스로 헤엄쳐서 손이 능숙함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헤엄쳐서 나오려고 했던, 방주에 의지하거나 하나님께 의지하거나 하지 않고 끝까지 자기 자신의 교만과 악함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는 땅의 주민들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왕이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셔서 종말의 그때에 결국 자기의 신과 자신을 의지한 이 땅의 주민들을 어떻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들에게 심판을 베푸신다. 공의를 베푸신다. 주님이 오셔서 그 일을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은 그 왕이 오셔서 땅의 주민들에게 하실 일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실 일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자, 이제 그분이 오셔서 또 무엇을 하시는가? 이제 자기의 백성들에게 구원을 베푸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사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 오 절 시작. 주는 포악자의 기세가 성벽을 치는 폭풍과 같을 때에 빈궁한 자의 요새이시며 환난당한 가난한 자의 요새이시며 폭풍 중에 피난처이시며 폭양을 피하는 그늘이 되셨사오니 마른 땅에 폭양을 제함같이 주께서 이방인의 소란을 그치게 하시며 폭양을 구름으로 가림같이 포악한 자의 노래를 낮추시리이다. 한번 땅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온 세상이 파괴되고 있습니다. 근데 그때에 함께 파괴되고 있는 자들이 있습니다. 땅이 무너지는 것보다 더 무서운 것은 그 함께 무너지고 있는 사람들 앞에 나타난 왕입니다. 그런데 그 왕이 나타나셔서 모든 것들을 무너뜨리고 계시는 그 가운데는 누구도 있습니까? 하나님의 백성들도 있어요. 그런데 지금 사 절은 뭐라고 말합니까? 온 세상이 무너지는 그때에, 온 성읍이 무너지는 그때에도 그 왕이 오셔서 그 무너지는 온 땅과 성읍이 무너지는 그 대환란, 그래서 마지막 때에는 대환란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도 거기 포함되어 있단 말이죠. 그러나 그 대환란의 때에 오늘 사 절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마치 주의 포, 주는 포악자의 기세가 성벽을 치는 폭풍과 같을 때에 온 땅이 무너지고 있어요. 대환란이 일어나고 있는 성벽을 치는 폭풍이 가득한 그때에도 빈궁한 자의 요새가 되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빈궁한 자는 누구입니까? 이 세상에서 빈궁했던 하나님의 백성들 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무너지는 세상 속에서 두려움에 떨고 있는데, 그런데 주님은 그때 나타나셔서 그런 우리, 우리에게 요새가 되어주세요. 그리고 환난당한 가난한 자와 같은 우리의 요새가 되어주신다라고 말씀하시고, 온 세상이 무너지고 성읍이 무너지는 폭풍 중에 놀랍게도 어떤 방법으로 어떻게 하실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피난처 되어주시고 내리쬐는 태양의 뜨거운 폭양 가운데서도 그늘이 되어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 세상이 무너질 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온 바벨론이 무너지더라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자신 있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어떻게 우리를 그렇게 구원하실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이 우리는 보호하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분명히 그늘이 되어주시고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요새가 되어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경제가 무너질 때에도 하나님 우리는 지켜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세상이 무너질 때에도 그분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집트에 끊임없는 재앙들이 연결될 때에도 고센 땅 지역은 어떻게, 바로 옆인데 고센 땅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떤 방법으로 어떻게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정확하게 구별되어서 여기에는 어둠인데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빛이 있어요. 여기는 재난을 당하고 있는데 그들에게는 재난이 없어요. 여기는 죽음 때문에 통곡하고 있는데 거기에는 통곡이 없더라는 말이죠. 하나님이 마지막 때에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어떻게 하신다는 거예요? 요새가 되어주시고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그늘이 되어주심으로써 우리는 마지막 때에 무너지는 세상 속에서 무너지지 않는 우리 자신도 보겠지만, 그리고 우리를 향해 오신 왕도 보겠지만 그 왕이 우리를 보호하시는 것을 보게 될 것이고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여 그분은 구원을 베푸십니다. 땅의 주민들을 향하여 심판을 행하시는 그 동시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여 구원을 베푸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그치지 않고 그 왕이 오셔서 이제 또 무엇을 하시는가? 구원을 베푸신 그분은 이제 연회를 베푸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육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육 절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 만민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랜 저장되었던 포도주로 연회를 베푸시리니 곧 골수가 가득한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되었던 맑은 포도주로 하실 것이다. 마치 다윗의 시편 이십삼 편처럼 원수의 목전에서, 그리고 나의 세상이었던 그 세상이 무너지는 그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듯 주님은 먼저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라고 말합니다. 옮겨진 것이 느껴지십니까? 자세히 들여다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온 세상이 무너지고 있었어요. 그 가운데 왕이 오셨어요. 그리고 왕이 우리에게 요새가 되어주시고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그늘이 되어주셨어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을 안전한 산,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이 산, 시온산으로 옮기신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산에서 어떻게 하신다는 거예요?
연회를 베풀어 주신다. 잔치를 열어주신다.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차려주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연회의 특징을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되었던 포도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골수가 가득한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되었던 맑은 포도주, 둘 다는 우리의 몸과 우리의 심령을 기쁘게 해주고 상쾌하게 해주는 구약 내내 기쁨을 상징하는 두 가지 음식입니다. 기름진 음식과 맑은 포도주. 그래서 하나님은 이제 우리를 안전한 곳으로 옮기셔서 어떻게 하십니까? 왕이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안전한 곳으로 옮기셔서 그곳에서 연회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에게 기쁨을 허락해 주신다. 우리에게 즐거움을 허락해 주신다. 그리고 팔 절은 또 그 연회를 통하여서 우리는 무엇을 보게 되는가? 둘째 줄부터 읽어봅니다. 시작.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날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셔서 안전한 곳으로 대피시키시고 그곳에서 기쁨을 주실 뿐만 아니라 또한 완전한 위로를 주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참 많이 울었습니다. 세상 때문에 울었습니다. 세상에 있는 악인들 때문에 울었습니다. 그 세상에 있는 고난 때문에 울었습니다. 그 가운데서 연약하고 넘어지는 우리 때문에 수치를 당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베풀어 주신 연회 가운데서 우리는 골수가 기름진 음식과 맑은 포도주로 인하여서 기쁨을 누릴 뿐만 아니라 지금까지 있었던 모든 것들에 대한 위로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셔서 우리가 흘렸던 모든 눈물들을 그분이 닦아주시고 우리가 당했던 모든 수치를 그분이 제거하여 주시는, 그래서 그분은 잔치, 연회를 베푸셔서 기쁨과 위로를 우리에게 허락하신다. 그 일을 베푸신다. 그래서 우리는 기쁨과 위로를 경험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더 우리가 살펴볼 것은 더 중요하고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분은 바로 우리에게 영생을 베푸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칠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칠 절 시작. 또 이 산에서 모든 민족의 얼굴을 가린 가리개와 열방 위에 덮인 덮개를 제하시며. 자, 그 연회에서 또 이 산에서, 그 연회가 베풀어지고 있는 안전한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이 산에서 모든 민족의 얼굴을 가린 가리개와 열방의 덮개를 제거하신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근데 영생이 무엇입니까? 보통 영생을 어, 우리 불로장생처럼 생각할 때가 많아요. 늙지도 않고 영원히 오랫동안 사는 것. 그래서 우리가 또 영생이라고 하면 우리 안 죽고 이제 몸이 부활해가지고 우리 안 죽고 영원히 천국에서 계속해서 사는 것, 안 죽는 것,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요한복음 십칠 장 한번 가볼까요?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자, 영생을 하나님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오래 사는 것, 영원히 사는 것이라고 말하지 않고 영생은 하나님과 참 하나님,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아는 것이 영생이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그 영생을 가리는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오늘 방금 읽었던 민족의 얼굴을 가린 가리개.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데 방해하고 있는 가리개가 있어요. 그리고 열방 위에 덮인 덮개가 있어요. 하나님을 제대로 보고 그분과 교제하며 그분을 완전히 아는 것이 영생인데 우리는 지금 덮개와 가리개로 가려져 있어서 그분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삼 장 십사 절부터 한번 십육 절까지 한번 읽어볼까요? 고린도후서 삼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구약을 읽을 때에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있으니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 오늘까지 모세의 글을 읽을 때에 수건이 그 얼굴을 덮었도다. 그러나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고린도후서 삼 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뭐 수건이 있대요. 그래서 구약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도 깨닫지 못하고 보지 못해요. 우리 모두는 다 무엇인가 우리의 마음이 완악하여 수건으로 덮여 있는 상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이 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여러분, 우리 모두는 마음의 완악함, 그러니까 덮개, 수건으로 덮여 있어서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그분의 말씀을 눈으로는 읽어도 마음으로는 영으로는 보지 못해요. 구원받은 자들 자체도 우리가 구원받아서 이제 하나님을 알게 되지만 지금 구원받은 사람들의 상태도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단 말입니다. 얼굴과 얼굴로 대하는 것 같이가 아니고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있어서 제한이 있단 말입니다. 구원받지 못한 자들은 아예 보지 못하고 수건과 덮개와 가리개 때문에 구원받은 자들도 거울로 보는 것, 저 당시 청동 거울이겠죠. 제대로 보이지 않겠죠. 희미하게 보는 것 같이 뭔가 덮개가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마지막 날 그 왕이 오셔서 이제 어떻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 가리개와 덮개. 가리개와 덮개는 결국 무엇을 상징하는 것일까요? 마음의 완악함 때문에 가려진 수건이니까 결국 영적 무지, 죄 이런 것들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 무지와 죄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을 보지 못했어요. 그러나 구원받은 우리도 이 영적 무지와 죄에서 완전히 자유하지는 못했어요. 덮개와 가리개가 있었단 말입니다. 영생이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인데 그 아는 것에 방해가 되는 덮개와 가리개가 있었는데 마지막 날 왕이 오셔서 그 산에서 이제 무엇을 하신다는 거예요? 단순히 잔치만 베풀어 주시는 것이 아니고 그곳에서 그 덮개와 가리개를 완전히 제거하셔서 하나님을 얼굴과 얼굴로 보면서 알 수 있는 영생을 허락하신다. 자, 그런데 한 단계 더 나가보죠.
오늘 이 연회는 단순히 단순히 그냥 수고하고 오랫동안 천성을 향해 달려가던 순회, 순례자들에게 위로와 기쁨을 주기 위한 단순한 한 잔치가 아니고, 요한계시록에 의하면 왕이 재림하셔서 열리는 이 잔치를 무슨 잔치라고 합니까? 어린 양의 혼인잔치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이 연회는 단순한 잔치가 아니에요. 어린 양의 혼인잔치. 그러니까 어린 양의 혼인잔치란 주인공 신랑은 누구란 말입니까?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예요. 자, 그러면 이제 중요한 게 있어요. 신부는 누굽니까? 이 잔치의 진짜 주인공 신부는 누굽니까? 바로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그런데 그 백성, 신부의 상태가 어떻습니까? 너울로 가리고 있는 상태란 말입니다. 뭐 아가서, 우리가 예전에 아가서 살펴봤었는데요. 아가서 사 장 한번 가볼까요? 아가서 사 장 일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사랑하는 너는 어여쁘고도 어여쁘다. 너울 속에 있는 내 눈이 비둘기 같고 내 머리털은 길르앗산 기슭에 누운 염소떼 같구나. 아가서를 살펴볼 때 일 장, 이 장, 삼 장까지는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인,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신부된 술람미 여인처럼 척박하고 좀 부족하고 어, 아름다울 것 하나 없는 그런, 그러나 그를 사랑한 어떤 주의 신부, 교회와의 사랑 이야기예요. 그렇게 사랑이 시작됐다라는 것을 일 장에 보여줬고, 이 장은, 삼 장은 그 아내의 사랑, 그 남편 아직까지 결혼하지 않았죠. 그 사랑이 서로 어떤 사랑인지를 말했다라면 삼 장에서는 그래서 그 사랑을 확인하고 프로포즈를 하고, 그래서 삼 장에서는 결혼식이 딱 진행이 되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나서 결혼식이 진행이 되고 결혼을 했단 말입니다. 연회가 베풀어졌단 말입니다. 연회가 베풀어지고 이제 그 밤에는 무엇이 일어날까요? 결혼을 한 상대가 서로 연합하는 시간이 오죠. 그런데 사 장 일 절은 이제 서로 사랑하여서 결혼의 연회가 베풀어지고 혼인, 혼인 예식이 있고 난 이후에 두 사랑하는 남녀가 어떻게 해요? 연합하는 순간이에요. 그 연합하는 순간의 상태를 보니까 신랑이 신부를 바라보고 있어요. 근데 내 사랑하는 너는 어여쁘고도 어여쁘다 라고 말하는데 그 신부가 어때요? 어, 신부의 눈과 마주치는 그때 너울 속에 있는 내 눈, 그러니까 신부가 뭔가 가려져 있단 말입니다. 뭔가를 가리고 신랑과 결혼을 했어요. 자, 이제 그리고 무엇이 일어납니까? 연합이 일어날 때에 그 가리고 있던 너울을 신랑이 어떻게 합니까? 벗기는 거예요. 너울이 벗겨졌다 하는 것은 이제 신랑과 신부가 연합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이 본문 말씀은 뭘 얘기하고 있습니까?
그 신부된 우리가 가리고 있었던 너울이 있었는데 이제 그분이 오셔서 이 너울을 제거하시고 무엇을 하시는 거예요? 연합하신다는 거예요. 마지막 날 진정한 연합. 우리는 그분과 약혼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그때 혼인 예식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마지막 연합을 위하여 너울을 벗기시는 거예요. 그래서 팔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칠 절에 이어서 얼굴을 가린 가리개와 열방 위에 덮인 덮개를 제거하시며, 그리고 첫째 줄 읽어봅니다. 시작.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왜 여기서 갑자기 사망을 멸하신다 말할까요? 덮개와 가리개를 제거했어요. 왜 사망을 멸하신다 말할까요? 사망은 결국 무엇입니까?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에요. 아는 것이란 그저 지식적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야다하여 안다는 거예요. 야다라는 단어는 결혼한 부부가 서로 영혼과 육체를 연합하여 서로 안다는 거예요. 완전히 안다는 것을 의미해요. 사망이란 결국 하나님과 우리가 끊어진 것을 말합니다. 죄와 영적 무지와 혼돈과 공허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끊어놓은 가리개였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제거하고 이것을 제거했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제 하나님과 연합하게 된다는 거예요. 사망이란 하나님과 끊어진 것을 말한다면 이제 연합이란 영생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합니까? 사망을 제거했다. 사망을 완전히 제거해버렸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과 연합됨으로 말미암아 제거해버렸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 이제 왕이 오셔서 무엇을 하시는 것입니까? 너울과 가리개, 덮개를 제거하시고 연합하셔서 사망을 완전히 멸하심으로 말미암아 영생을 허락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이십사 장부터는 온 세상에 일어날 종말의 때에 우리가 보게 될 것에 대하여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지금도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성경 속에서도 보고 우리의 삶 속에서도 봅니다. 그리고 우리의 시간 끝에, 그리고 역사의 종말의 그때에 우리는 실제로 무엇인가를 보게 될 것입니다. 땅이 무너지는 것. 그 무너지는 땅 속에서도 당당히 걸어 나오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과 그리고 땅과 함께 무너지는 그들, 땅의 주민들, 그리고 하늘을 가르고 오시는 우리의 왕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보는 것도 복된 것이지만 더 놀라운 사실은 무엇입니까? 오신 그 왕이 베푸시는 역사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우리의 온 영혼과 우리의 육체가 그 왕이 하시는 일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분이 역사하신다는 것은 고스란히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너지는 땅 속에서도 보호하시는 구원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베풀어 주신 연회 가운데서 우리는 기쁨과 찬양과 즐거움과 위로를 실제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영생을 그분을 연합으로 통하여서 영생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오 장 일 절은 이렇게 시작을 했는 것입니다. 첫째 줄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여호와라는 것은 객관적인 그분의 이름입니다. 약속대로 성취하시는 여호와, 성경으로 볼 수 있는 분 여호와. 그러나 주는, 여호와 주는 뭐라고 말합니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란 주관적인 내가 경험한 하나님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이미 무엇인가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때때로 그분의 구원을 경험하고 있어요. 때때로 우리는 그분의 위로와 기쁨을 경험하고 있어요. 때때로 우리는 하나님과 연결되었다는 것을 희미하게, 그래서 영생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날이 되면 우리는 완전한 구원을 경험하게 되어서 나의 하나님이라고 말할 것이고, 우리는 완전한 위로와 기쁨을 경험하게 되어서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게 될 것이고, 우리는 완전한 영생, 영원한 영생, 완벽한 영생, 그분과 거울로 보는 것처럼 희미하지 않고 완전히 보게 되며 완전히 연합된 완전한 영생을 경험하게 되어서 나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좋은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지나고 지날수록 끝이 나면 가장 좋은 삶을 살게 될 자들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기쁨과 감사와 그리고 거룩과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도 우리 많은 것 경험하죠. 우리 마음속에 오신 주님으로 말미암아서 때때로 구원도, 그리고 연회를 베풀어 주시는 기쁨과 위로도, 그리고 영생도 때때로 경험합니다. 희미하게 경험하죠. 그러나 완전히 경험하는 때가 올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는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겠지만 그날에는 진짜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주여, 그날을 향해 달려가게 하여 주옵시고 소망하며 달려가게 하여 달라고, 또 이 말씀들을 마음에 새길 수 있게 달라고, 또 각자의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함께, 그리고 지금 온 세상이 지금, 그리고 특별히 우리나라 지금 난리죠. 하나님께서 위로하시고 붙들어 주시고 은혜를 달라고, 그리고 무너져버린 이 땅이 무너진 것에 대하여, 땅이 물에 찬 것에 대하여 지금 고통받고 있는 백성들에게 재난지원금과 정부의 조치보다 더 필요한 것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그들이 볼 수 있게 달라고, 하나님께서 이런 재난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마음을 낮추시는 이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해 달라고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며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